안녕하세요, 하늘보고입니다. 아, 지금이 어느 때인데 새우란이 꽃이 폈어요. 어, 어제 그 영주 갔다가 어, 보고서 가지고 왔거든요. 지금 보통 새우란이 삼월 하순경부터 피기 시작해가지고 어, 좀 늦은 애들이 오월 한 중순? 뭐 좀 아주 늦게 피는 애들은 뭐 오월 말 그 정도까지도 있을 수 있는데, 이 아이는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유월 하순, 오늘이 유월 이십육일. 어제 영주에서 가져왔을 때는 어, 제법 싱싱하게 꽃이 좋았었어요. 근데 제가 이제 차에다 싣고 오니까 차 안에 그 온도가 삼십삼 도 뭐 이 정도까지 올라갔었을 거예요. 그걸 한 두 시간 그 안에서 시달리다 보니까 꽃이 푹 시들어져 가지고. 그런데 어제 그 영주에서 봤을 때는 이게 적두, 음, 홍두보다 그 적두에 가까운, 음, 그런 화형 아주 좋았던 그런 꽃인데 시들시들하니까 이러네. 지금 화면상으로 보니까, 폰 화면상으로 보니까 홍에 가까운데, 어, 이건 거의 적, 어두운 그 홍색, 적화가 맞을 거예요. 적두. 그리고 화, 형태는 두화, 대두화. 뭐 설은 이건 무슨 설이라 해야 되죠? 적설? 뭐, 대충 적설이라고 하죠. 아, 근데 그 올해 그 일교차가 하도 요즘에 크니까 철모르는 애가 꽃이 핀 거예요. 예, 참 제때 펴야 좋은 건데 너 혼자 이렇게 사랑 독차지 하라고 지금에서 폈냐? 음. 근데 온도가 그 뜨거우니까 못 견디고 금방 이렇게 시들을걸. 그래서 내년엔 다시 잘 필 거냐? 잘 피겠죠. 음, 아, 좋은 명화예요. 저도 이제 이렇게 새우란을 조금 알아갑니다. 사랑도 커졌고요. 음, 그리고 이거는 그 영주 회장님께서 새우란 좀 몰라요 했는데 그래도 한번 키워봐 하면서 주신, 어, 그리고 이거 좋은 거요 하는데, 지금 제가 기억하기에 주금판 황설이죠. 아마 두화, 주금판홍설두화 뭐 이런 개념, 원판, 어, 주금 원판 황설로 보시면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상당히 좋은 건데 당시 주실 때만 해도 지금만큼도 새우란을 몰라서 엄청 감사합니다 하고 못 받았네요. 죄송하고 지금서 또 다시 한번 감사드려야 될 그런 상황인 것 같고, 이제 장마가 올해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, 어, 이런 올해 그 신화들이 이런 애들이 다 저기 되면은 한 세 개, 네 개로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. 이게 한 여덟 촉, 아홉 촉 뭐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, 음, 어느 정도 분주를 해야 꽃을 달 수 있을까? 요렇게 뭐 어떻게 요렇게 하면 세 개가 다 꽃을 달 수 있지 않을까? 어, 그런 생각 한번 하면서 일단 여기서 하고, 뒤늦게나마, 어, 새우란 꽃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어, 행운이었었습니다, 이게. 그리고 기왕의 말씀 나온 김에, 어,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. 어, 회장님께서는 다량으로 재배하는 개념으로 했을 때 그 용토, 그 비용도 그러실 테고 뭐하고 해서 이 잣껍질을 주로 많이 사용하시는데, 어, 잣껍질에 난석에 뭐 여러 가지 재료를 많이 섞어서 사용하시는데, 일반 그 새우란을 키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이 잣껍질 어디서 사는지 아실까요? 그래서 나름대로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. 이게 뭔가 좀 활성화가 되려면, 저변 확대가 되려면 재료를 손쉽게 구할 수 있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해 보니까 그 국산 바크, 국산 바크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거는 훈증을 안 한 경우는 뿌리파라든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충해가 좀 심각할 거, 심각, 심각하겠죠. 그럴 것 같고, 어, 그래서, 어, 뉴질랜드산 바크에 난석을 배합을 해서 그렇게 심으면 큰 문제 없고, 대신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뭐 그 완숙용 거름, 그거를 얹어 주면은 그냥 뭐 물만 자주 주면 되는 그런 거 아닌가, 손쉽게 재배할 수 있는 거 아닌가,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. 다음 기회에, 어, 우리 태극 팀장님 모시고 분주해서 심는 것까지 한번, 그러니까 이제 우리 먼저 번에 보여드린 회장님께서 심으시는 것은 뭐 말하자면 새우란 매니아 분들, 그런 분들이 하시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일반 그 소장가께서 쉽게 꽃 보기 위해서 기르고 손쉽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우리 앞으로 태국 주인장님을 통해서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아, 오늘은 이 뒤늦게 철모르고 핀 새우란 꽃을 가지고 여러분 한번 찾아뵈었습니다. 오늘도 질단하시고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